자, 이제 다음은 어떻게 보면 트리즈 기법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창의적 문제 해결 방법론 중에 하나인데요. 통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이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일 많이 활용되는 데가 이런 데죠. 볼펜, 그죠? 볼펜 같은 경우에 기존에는 그냥 뭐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해서 하나씩의 볼펜이 있었는데 이걸 섞어서 요즘에는 빨주노 세 개를 한꺼번에 합쳐진 이런 어떤 사색 볼펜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기에 더 플러스 돼서 어떤 게 있죠? 샤프까지 들어간, 샤프까지 들어가서 삼색 볼펜 플러스 샤프 해서 나온 것들, 이런 것들이 다 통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적용 사례는 많죠. 이런 것들은 아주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스팀 청소기하고 진공 청소기하고 결합된 거 요즘 많이 나오죠. 이런 것들. 스팀 청소기, 돌돌이와 두 개 이렇게 돌돌어 돌아가는 거, 돌돌이와 그리고 스팀 같이 나오는 거, 진공 청소기하고 같이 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또 글쎄 모르겠어요. 저도 요즘에 눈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안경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원시하고 근시하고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다초점 렌즈, 그러니까 요 밑에 부분은 뭐 근시, 그리고 이 전체 큰 거는 원시, 이렇게 해서 렌즈가 두 개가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돼 있으면, 렌즈가 있으면 요 밑에 요만큼은 근시, 그리고 전체는 원시로 해가지고 이렇게 안경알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제 다초점 렌즈라고 표현하는데 이것도 다 통합에서 나온 거고요. 통합에 의한 어떤 제품 개발 사례들은 엄청나게 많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요즘에 지금 이렇게 코로나가 발생돼 가지고 온라인으로 촬영을 많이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웬만하면 이제 모니터에 아예 웹캠이 달려있는 모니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또는 이 모니터에 스피커가, 지금 저는 이 스피커도 지금 새로 지금 산 게 아니지, 학교에서 줬습니다. <laughs> 학교에서 준 이런 스피커가 달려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깔끔하고 한꺼번에 요즘에 이제 워낙 그 SNS라든가 아니면 개인 유튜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장비를 다 살 필요가 뭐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스피커 하나에 스피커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스피커 하나에 요 위에다가 웹캠 하나, 고성능 웹캠 하나 달아놓고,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스피커가 달려있게 하고, 고성능 스피커가 달려있게 하고, 그리고 또 있을 만한 게 뭐 있을까요? 그렇죠. 예. 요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둘러가지고 요 테두리에다가 제 생각엔 LED 전구들을 다 박아가지고, 예, 앞에를 좀 뽀사시하게 만들 수 있는. 근데 요즘 저는 지금 안 쓰고 있지만 대부분의 그 유튜버들 보면 요 위에다가 이렇게 아예 그 등 같은 거, 조명 같은 것도 달아놓고 얼굴이 좀 더 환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좀 이따 하나 구매할까 <laughs> 생각 중인데, 계속 찍게 되면. 여하튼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합쳐진 이런 모니터까지 나와준다. 그래서 이거를 뭐 유튜브 인플루언서용 모니터 해가지고, 인플루언서용 모니터 해가지고, 인플루언서가 뭔지 아시죠? 예, 지금 유튜브 스타들 이런 분들은 뭐 사용했다 그러면 다들 그냥 뜨잖아요. 이런 인플루언서들한테 주로 판매될 수 있는 이런 어떤 모니터들도 개발이 머지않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요런 거. 아, 이거 특허 하나 내놓을까? 괜찮은데? 여하튼 이런 것들이 바로 통합이에요. 통합은 제품에 대해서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니즈가 워낙 많아지니까, 그리고 달라지고 하니까 통합. 그 다음에 이제 다용도. 트리즈 6번째 창의적 문제 해결 기법 중에 하나인 다용도입니다. 예, 다용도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비슷한 얘기, 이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두 개를 만들어서 결합시키는 게 아니고요. 지금처럼 어떻게 보면 지금 이거는 다용도에 가깝겠네요. 그죠? 다용도. 다용도는 뭐냐면 복합기, 그러니까 전화라든가 팩스라든가 프린터라든가 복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결합되어 있는 하나의 제품. 예, 니즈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하나에 결합이 되어 있는 제품. 이게 제일 많은 게 어떤 거예요? 요즘엔 핸드폰이죠. 핸드폰. 예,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뭐 들어있어요? 일단 뭐 들어있을까요? 잠시만요. 이거 좀 지우고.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1, 휴대폰. 당연히 있죠. 전화 기능. 전화 기능이 있고, 두 번째 제일 많은 기능이 뭐예요? 요즘에 카메라. 그래서 카메라를 뭐 거의 카메라가 DSLR 수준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요즘에 많이 쓰는 게 이제 MP3. 그 다음 네 번째 동영상 플레이기.
그죠? 동영상 플레이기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뭐 앱만 설치하면 여기에 뭐 나침반부터 시작해서 여섯 번째 뭐 심박수를 재는 것도 있고 뭐 별게 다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다용도의 총화가 핸드폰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죠? 예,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다용도에 속하는 것 같아요. 모니터, 인플루언서용 모니터, 이건 다용도, 카메라 달려있고 스피커 달려있고 조명까지 달려있는 이런 거는 제 생각엔 인플루언서가 쓰는, 이거 조명 괜찮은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테두리의 조명. 여하튼 이런 것들이 다용도 방법으로 이용해서 제품을 개발한 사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따져보니까 그럼 다용도나 통합이나 다 똑같이 여러 가지 기능의 제품들을 모으는 건데, 그럼 차이가 뭐냐? 예, 차이가 뭐냐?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 두 개, 통합과 vs 다용도의 차이는 뭐냐? 그러면 통합의 경우에는요, 동종의 여러 제품을 묶는 거예요. 동종. 그리고 다용도는 이종 또는 여러 용도의 제품을 한꺼번에 묶는 걸 다용도라 그래요. 아시겠죠? 이건 동종, 이건 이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전화나 팩스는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이거를 묶는 거는 다용도 기법이고요. 그리고 볼펜 똑같잖아요. 이건 다 볼펜인데 볼펜 세 개를 묶어서 하나의 다른 어떤 용도의 가치를 높인, 고객 제공 가치를 높이는 그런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건 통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